어, 여기서 조금 팁을 드릴게요. 팁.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중요한 포인트. 어, 저희가 처음으로 이벤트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테슬라 모델 쓰리 하이랜드 모델 시공 영상을 촬영하는데 어, PPF 시공 영상을 할 거예요. 저희가 판매하는 셀프로 판매하는 제품을 있는 그대로 다 보여드릴 거니까 PPF 타입 같은 경우는 뭐 인스톨겔이나 우레탄 헤라는 별도 구매입니다. 무료로 주는 시공부자재는 다소 불편함이 있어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인데 이런 장비 하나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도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제대로 시공부자재를 준비해서 별도로 판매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그러면 바로 어, 시공 영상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헤드라이트 먼저 시공을 할 건데 이 차는 세차 작업 다 공정이 끝난 상태입니다. 그래서 세차를 다 하고 나서, 물론 세차하고 시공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어, 세차가 다 끝난 상태에서 인솔겔 뿌리고 우레탄 헤라로 유리 닦듯이 좌에서 우든 우에서 좌든 이렇게 쭉쭉 한번 밀어줍니다. 필름 부착 전 세차하고 나서 어, 도장면 이렇게 인솔겔 묻어있는데 어떻게 닦나요? 어, 젖은 수건을 쭉 짜서 가볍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가볍게. 이제 헤드라이트 바로 해볼게요. 부착 부위, 필름 부착면 양쪽에 인솔겔을 골고루 뿌려줍니다. 골고루. 헤드라이트는 제네시스 라인들이 가장 쉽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테슬라 하이랜드 모델 같은 경우는 제네시스급입니다. 난이도가 굉장히 쉽습니다. 라이트는 보통 고정해서 필름을 당겨서 작업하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뭐 당길 필요도 없어요. 청소만 잘 하고 인솔겔 잘 뿌리고 잘 뿌리고 이렇게 헤라로 squeezing만 해주시면 끝납니다. 굉장히 간단해요. 그리고 필름을 좀 더 부드럽게 밀기 위해 뭐 인솔겔을 필름 겉면에 이렇게 한 번씩 뿌려서 부드럽게 밀어주시면 좀 더 부드러운 squeezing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 밀었으면 수건 있잖아요. 수건으로 이렇게 한 번씩 닦아줍니다. 기포가 잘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수건으로 닦아야 보입니다. 기포가 찼는지. 젖은 수건을 쭉 짜서 이 주변에 있는 도장면을 이렇게 가볍게 닦아줍니다. 지금 마른 수건으로 닦으면 기스 날 수가 있어요. 마른 수건은. 이건 세차의 기본입니다. 기본. 수건을 닦으실 때는 청소 작업 보여드렸잖아요. 인솔겔 뿌리고 부착 전에 이렇게 한번 squeezing 유리 닦듯이, 그거는 모든 부위에 하시면 됩니다. 필름 부착 부위. 그래서 그 공정은 딱 한 번만 헤드라이트 시공했을 때 딱 한 번 보여드리니까, 영상을 좀 더 짧게 제작하기 위해 딱 한 번만 보여드리니까 다른 부위들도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제 프론트 본넷을 할 건데, 프론트 본넷은 테슬라 자체 본넷이 이제 굴곡이 거의 없기 때문에 난이도는 쉽습니다. 그래서 필름을 이렇게 사이즈가 있는데, 저처럼 혼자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절반만 뜯고 한 번에 쭉 뜯지 마시고 절반 뜯고 절반 뿌려줍니다. 인솔겔을 골고루, 넓은 면적일수록 더 골고루 뿌려주셔야 돼요. 골고루 이렇게 팔에 절반 정도 이렇게 제쳐서 나머지 반을 뜯어줍니다.
골고루 부착 부위에도 한 번씩 더 뿌려줍니다. 안착을 해주는데 이제 한번 필름을 움-, 전체적으로 움직여 보세요. 움직여서 이제 다 움직인다. 그럼 인솔겔이 골고루 뿌려진 거예요. 근데 어느, 이제 안 움직인다. 그럼 어느 한쪽이 이미, 어, 인솔겔이 덜 묻어서 점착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럴 때는 기포가 발생돼요. 그럴 때는. 그래서 필름 만졌을 때 이렇게 어, 움직이네 하면 골고루 잘 뿌리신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로고를 맞추는데 로고를 맞췄다 해서 끝난 게 아니에요. 로고 위치를 보고 좌우 상하 간격이 맞았는지, 좌우 상하 간격이, 간격이 맞았는지 봐, 봐줘야 됩니다. 맞췄으면 로고 주변, 아, 여기서 조금 팁을 드릴게요. 팁. 이 상태에서 필름은 들 필요 없어요. 물이나 아이피에이, 저희가 판매하는 아이피에이, 어, 피피에프한테는 물이나 아이피에이가 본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로고, 로고 주변에 이렇게 뿌려줍니다. 로고 주변에. 로고 주변에. 그 다음에 뿌리고 나서 로고 주변에 헤라로 밀어서 먼저 고정을 해줍니다. 여기를 위치를 맞추고, 맞추고 나서 됐죠? 로고 주변은 됐고, 그 다음에 넓은 면적이니까 좀 더 부드럽게 밀기 위해 본네트 위에 인솔기를 한번 뿌려줍니다. 그 다음에 밑에서부터, 밑에서부터 이렇게 쭉쭉 밀어줘요. 지금 영상 보신 것처럼 굉장히 간단하죠? 굉장히 간단합니다. 난이도는. 그래서 이렇게 넓은 면적은 강조드리지만 인솔기를 골고루, 어, 골고루 흥건하게 뿌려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다 밀은 것처럼 이제 닦았는데 어, 기포 없이 잘 밀었네 했는데 그 다음날에 어? 물 웅덩이가 있네 이렇게 뒤늦게 발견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지금 위에 있는 물들 있죠? 인솔겔. 지금 필름은 백 퍼센트 점착되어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점착이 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위에 물이 있으면 밑으로 내려와서 필름 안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물 웅덩이가 생겨요. 그래서 그럴 때는 젖은 수건으로 이렇게 한 번씩 윗부분 주변으로 한 번씩 닦아줍니다. 봐봐요. 지금 원래 점착이 돼 있으면 뜯기가 조금 뻑뻑한데 지금 부드럽게 뜯기죠. 이게 점착이 안 돼 있는 상태입니다. 백 퍼센트. 그러니까 피피에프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점 붙습니다. 점점점. 그래서 위에 물이 있으면 필름 안에 물이 들어오니까 주변에 있는 물기를 가볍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어, 그럼 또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B필러랑 A필러 시공할 건데, 도어가 지금 프레임 도어잖아요. 뭐 그랜저나 육지티 이런 테슬라 차량들은 필러를 붙일 때 문을 열고 시공합니다. 열고. 필러 쪽이 밑에까지 있어요. 도어가 가려지잖아요. 필름은 이 밑에까지 들어갑니다. 여기 밑에까지. 그래서 시공을 할 때 열고 작업해 줍니다. 열고. 그 다음에 인솔겔 골고루 뿌리고, 그 다음에 부착면 또 골고루 뿌려서 위치를 잡고, 필러를 이제 위치를 잡아놓고 또 위에다가 인솔겔을 골고루 한번 뿌려줍니다. 부드럽게.
그 다음에 상단, 상단 먼저. 그리고 squeezing을 할 때 제가 squeezing 하는 것도 한번 유심히 봐, 보셔야 돼요. 가끔 squeezing 할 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하지 말고 약간 눕혀서 반대로 잡아야 돼. 반대로. 그리고 필름이 움직이면은 다시 위치 맞춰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위에서부터 밑으로. 필름이 굉장히 간단하죠. 굴곡이 없어서 굉장히 난이도가 쉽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A필러, A필러 여기 사이드미러 옆에 있는 하이 글로시가 있어요. 여기는 약간 작업 반경이 좀 안 나올 수가 있는데 이럴 때는 저는 육 점 오 센티미터로 했다가 어, 사이즈를 삼 센티미터로 바꿀 겁니다. 삼 센티미터. 음, 면적에 따라, 면적에 따라 또는 이제 이렇게 지금처럼 작업 반경에 따라, 물론 육 점 오 센티미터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근데 좀 더 수월하게 하기 위해 저는 삼 센티미터 작은 어, 초소형 사이즈로 어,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필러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A필러, B필러 어, 양쪽에도 이렇게 똑같이 어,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도어 캐치, 도어 캐치. 도어 캐치는 먼저 테두리 먼저 할게요. 테두리, 테두리. 물론 위치 맞추는 거는 여기 모양이 맞게끔 타공이 돼 있으니까 위치 맞춰서 squeezing만 해주면 됩니다. 아, 저 이때 면적이 작다 보니까 이때는 삼 센티미터로, 삼 센티미터로. 그 다음에 가운데에 있는 캐치, 어, 인솔겔 뿌려서 굉장히 간단합니다. 위에 있는 물이 필름 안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 위에 묻어있는 인솔겔은 가볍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위에 주변에 있는 물기를. 그 다음에 또 바로 다음 작업을 넘어가겠습니다. 문콕 방지를 붙일 건데요. 어, 필름이 이제 투명, 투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한번 부착해 놓으면 마음이 편하겠죠. 따로 뭐 탈부착할 필요도 없고 어, 필름으로 다 충분히 보호가 되니까, 제가 보시는 것처럼 저도 인솔겔을 굉장히 골고루 뿌리고 있습니다. 면적이 넓기 때문에. 그 다음에 좌우를 잡고 간격 보고, 이것도 위치 맞추는 것도 약간 눈대중이 필요합니다. 눈대중. 이 캐릭터 라인이 가장 튀어나왔기 때문에 뭐 캐릭터 라인 기준으로 맞춰도 되고, 아, 나는 좀 더 밑으로 맞춰, 맞추고 싶어, 이렇게 하셔도 되고, 저는 이 캐릭터 라인, 이 캐릭터 라인이 가장 도어 쪽에서 가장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 라인으로 위치에 맞출 겁니다. 그 다음에 필름 표면에 인솔겔을 골고루 뿌리고, 그 다음에 헤라를 이제 squeezing 할 건데 가장 튀어나와 있는 캐릭터 라인 먼저 squeezing, squeezing 해서 상단 밀고, 그 다음에 밑에.
문콕 방지도 음, 굉장히 간단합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그래서 청소 잘하고 위치 잘 맞추고 그다음에 squeezing하고 딱히 없으니까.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위에 인솔겔이 묻어있는 인솔겔을 닦아서 그 다음에 필름에도 한번 닦아서 기포가 찬 게 없는지 확인을 해주고, 저도 다 뺐다고 생각했는데 미세하게 좀 남았어요. 그래서 지금 밀면 충분히 밀리니까 어, 지금 난 어, 다 했는데 어, 아, 위치 좀 잘 안 맞네, 내가 생각한 것보다. 다시 하셔도 돼요. 시공하신 지 오 분 안 되셨으면. 필름을 뜯을 때도 얼마 안 됐으니까 바로 뜯겨요. 시공 뭐 오 분 정도 지나면은 좀 힘들어지니까 필름이 늘어나면서 늘어나면서 뜯겨서 하실 거면 최대한 빨리 인솔겔 뿌리면서 뜯어줍니다. 그래서 다시 뜯고 알려드린 방법으로 다시 재시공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또 바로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제, 이제 도어 사이드 스텝, 사이드 스텝. 이쪽이 돌이 좀 튀어요. 사실 여러분들이 돌이라고 하면은, 돌방이라고 하면은 전면에서 많이 튄다고 생각하지만 전면도 물론 앞에 있는 차 때문에 돌이 튀기도 하지만 사실 옆에서 정말 많이 튑니다. 옆에 사이드 쪽으로. 그래서 이쪽, 이쪽이 돌이 많이 튀는데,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여기 난이도, 여기도 난이도가 쉽습니다. 자, 위치 맞추는 방법. 여기서 이 타이, 이 아치 쪽이랑 여기 도어 라인 보고, 이쪽 타이어 쪽, 이 아치 쪽 보고, 높이는 여기 사이드 스텝이 여기로 넘어가지만 않게끔, 부족하게끔 살짝 위치를 맞춰주고 squeezing. 그 다음에 보시면은 여기가 약간 홈이 있어요. 홈. 미세한 홈이 있어요. 여기 사이드 스텝에. 어, 영상에서는 안 당겨질 것 같은데 여기가 약간 홈이 있거든요. 여기 여기. 그래서 여기 홈은 squeezing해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근데 이 모서리 있죠. 이 끝부분 모서리, 모서리로 한 번씩 이렇게 쭉 밀어줍니다. 굉장히 간단해요. 여기 부위도. 그래서 여기 봐봐요. 여기 약간 미세한 홈이 있어요. 홈. 좀 이렇게 기포 차죠 벌써. 그래서 이런 거는 손으로 이렇게 쭉 밀어주셔서 빼주는 방법이 있는데, 여기 바로 점착이 안 되니까 다시 들어와요. 이럴 때는 끝에, 끝에 물이나 아이페이, 끝에 물이나 아이페이로 뿌려놓고 손으로 꾹 눌러줍니다. 한번 점착되게끔. 그 다음에 여기 있던 기포랑 인솔겔 같은 것들은 이렇게 바깥으로 빼주시면 되고, 약간 이런 거는 사이드 스텝에 좀 종종 있어요. 뭐 구일일도 이렇게 약간 홈이 있는데 미세한 홈이니까. 그럼 바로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충전구를 할 건데요. 원래 전 모델은 여기 약간 이음새가 있어서 만지면은 약간 이런 턱에 걸렸는데, 얘는 이제 하이랜드 모델부터는 일체형으로 나온 것 같아요. 일체형. 그래서 양쪽, 충전구가 양쪽, 저희가 두 장 드려요. 두 장, 한 개 구매하면 양쪽. 그래서 얘도 굉장히 난이도가 쉽습니다. 위에서부터 이렇게 밀어주시면 굉장히 쉬워요. 어, 마찬가지로 이쪽 한쪽 했으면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시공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또 바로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제 트렁크 리드, 트렁크 리드 여기도 길이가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쭉 뜯지 말고 절반만, 절반만 뜯은 상태에서 절반 뿌리고 나머지 절반 뜯고, 트렁크 lid가 일자가 아니에요. 그 모양에 맞게끔 이렇게 아로진 부분, 이 모양에 맞게끔 위치를 맞춰주시면 돼요. 이렇게 위치를 맞추는데 약간, 약간 눈대중이 조금 필요합니다. 센터 맞출 때 약간 여기 이 고무를 한번 봐보세요. 이 고무, 이 라운드, 라운드가 필름이 끝에서 끝, 끝 위치를 맞춰준다는 느낌으로 위치를 맞춰주고, 양 끝이 여기 라운드 끝을 맞춘다는 느낌으로 위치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필름 위에 한 번씩 인솔기를 뿌려서, 그 다음에 상단 먼저, 상단 먼저 이렇게 squeezing, 그 다음에 상단했으면, 어, 상단했으면 이제 밑에, 밑에 부분, 밑에 부분. 여기서 주의할 게 뭐냐면 squeezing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밀면 돼요. 근데 제가 지금 밀 때 어떻게 밀어요? 이 라운드 캐릭터 라인, 캐릭터 라인부터 시작해서 밀어줍니다. 근데 이렇게 밀면은 필름이 이, 이 인솔기 위로 올라가요. 기포, 기포 차게 돼 있어요. 지금 보이시죠? 그래서 밀 때도 이런 캐릭터 라인 밀면서 밑으로, 캐릭터 라인 밀면서 밑으로, 어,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캐릭터 라인 밀면서 밑으로. 보통 여기 기포 차는 경우가 좀 있어요. squeezing 잘못해서. 그래서 다 밀었어도 한 번씩 캐릭터 라인 먼저 밀어보고, 한 번 더 밀어주고, 그다음에 한번 닦아서 기포가 찼는지 안 찼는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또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제 프론트 범퍼, 어, 프론트 범퍼를 시공할 건데요. 조금 팁이 있습니다. 팁이. 프론트 범퍼도 이제 기, 길이가 좀 있다 보니까 이제 절반만 뜯고, 어, 절반 뿌리고 나머지 절반 뿌려줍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필름을 안착을 했을 때 먼저 봐야 되는 위치는 여기입니다. 이쪽. 이쪽이랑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여기를 봐야 되는데, 이렇게 넘어가는지 안 넘어가는지, 이 굴곡이 있는 이 커브가 있는 부위들은 각도가 중요합니다. 이쪽만 보고 맞췄는데 다른 쪽이 이제 삐뚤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보고 고정을 먼저 해서 여기를 두 번째로 봐줍니다. 여기를 먼저 보고, 여기서 조금 팁을 드릴게요. squeezing을 바로 하지 마시고, 테슬라 이 하이랜드 모델 같은 경우는 이 캐릭터 라인이 곡이 조금 심해요. 그래서 여기는 바로 squeezing을 하지 않고 아이피엔알 물을, 필름을 들지 말고 위치를 맞춘 상태에서 저처럼 손으로 위치를 맞춘 상태에서 아이피엔알 물을 뿌려줍니다. 아이피엔알 물. 그다음에 위치 한번 보고 헤라로 이 캐릭터 라인, 이 캐릭터 라인 튀어나온 부위, 이 캐릭터 라인을 먼저 가운데로 쭉 밀어줍니다. 고정을 해줘요. 여기를 캐릭터 라인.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중요한 포인트. 그 다음에 이쪽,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이렇게 이렇게 기역자로 제가 지금 squeezing을 한 거예요. 여기 확실하게 고정을 하고, 두 번째로 봐야 될 곳은 여기가 어, 위치가 맞았네. 그럼 각도가 맞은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를 바로 squeezing을 하지 않을 거고, 그 다음에 squeezing 할 곳은 이 타이어, 이 타이어 아치, 아치 라인 쪽, 이 라인, 이 라인을 이렇게 헤라로 쭉쭉 밀어줍니다. 지금 이렇게 민 상태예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쪽으로 갈 건데, 자, 이쪽에도 캐릭터 라인이 있어요. 캐릭터 라인 굴곡이 있는 거예요. 굴곡이 있기 때문에 지금 필름이 이렇게 주름이 잡히는 거죠. 주름이 잡힙니다. 주름이. 그래서 이쪽부터 쭉쭉 나갈 겁니다. 이쪽부터. 그리고 여기는 일단 신경 쓰지 마세요. 이 밑에는. 저는 여기를 중간으로 경계선을 만들 겁니다. 경계선. 이 캐릭터 라인 기준으로. 자, 이렇게 밀어도 필름은 뜹니다. 이 굴곡이 있기 때문에 뭐 필름을 당길 필요 없어요. 당기고 할 필요 없으니까 이 상태에서 아이피에이나 물, 아이피에이나 물 뿌려서 필름을 한번 살짝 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 캐릭터 라인, 이 캐릭터 라인 squeezing하고 아이피를 뿌리면서 물이나 이렇게 쭉쭉 밀어줍니다. 여기 잡혔죠? 이 라인. 자, 이쪽만 밀면 돼요. 이쪽만. 이쪽도 캐릭터 라인이 있기 때문에 여기도 굴곡이 되는 시점이어서 주름이 생기는 겁니다. 주름. 그래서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이런 주름이 이제 큰 산이 생긴다. 큰 산이 생기면 무조건 인솔길로 점착하는 게 한계점이 있습니다. 일시적으로 잠시 붙을 수는 있어도 추후에 금방 또 뜹니다. 몇 초 안 지나서. 그래서 아이피에이나 물로 이렇게 주름 분배하면서 뿌리면서 점착을 시켜주시면 딱 달라붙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이렇게 닦았어요. 닦았는데 지금 또 뜨네? 또 뜨죠? 그래서 얘네들은 한 번 더 뿌리고, 그 다음에 밀 때 이렇게 쭉 물기가 이 안에 있던 물이 완전히 바깥으로 마-, 나가게끔, 완전히 바깥에 쭉 나가게끔 쭉 밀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주변에 있는 물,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주변에 물기 한 번씩 닦아주고, 그 다음에 필름에도 한번 닦아서 기포가 잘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고, 그럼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범퍼를 시공할 건데 얘도 면적이 조금 있으니까 이제 인솔겔을 골고루 뿌려줍니다. 골고루. 그래서 필름을 안착을 하고, 지금 여기 타이어 쪽, 타이어 아치 라인, 이 라인을 먼저 고정을 해줄 겁니다. 너무 딱 맞추지 마시고 조금 부족하게 항상. 그래서 상단 먼저 고정, 상단 먼저 고정. 그 다음에 이쪽 라인을 고정하는데 고정이 됐죠? 고정이 됐어요, 타이어 쪽은. 그 다음에 위에서부터 밑으로, 위에서부터 밑으로. 이건 좀 이따 잡는 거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위에서부터 밑으로. 자, 여기가 굴곡이 있기 때문에 지금 산이 생기는 겁니다. 굴곡이 있기 때문에 주름이. 그래서 이럴 때 저희가 판매하는 아이피, 아이피에이로 뿌려서, 뭐 필름은 따로 들 필요 없어요. 알아서 들어가집니다. 그래서 squeezing 해줍니다. Squeezing. 점착. 인솔겔로 점착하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굴곡진 부위들은 물이나 아이피에이로 뿌려서 점착을 시켜줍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아까 본네트 한 것처럼 말씀드렸지만 지금 위에 있는 물이 있기 때문에 밑으로 필름 안에 스며듭니다. 그래서 필름 위 주변에 물기들을 이렇게 다 가볍게 닦아줍니다. 그 다음에 기포가 잘 빠졌는지 확인하고 바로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사이드미러, 가장 어려운 사이드미러입니다. 어, 사이드미러는 모든 차종들이 어려워요. 모든 차종들이 작은 면적에 굴곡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한번 보여드리는데 실패하실 수 있습니다. 사이드미러는 충분히 실패할 수 있으니까 뭐 도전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영상을 참고해서 하셔도 되고, 아, 난 안 되겠다 하시면은 과감하게 포기하셔도 됩니다. 사이드미러는 저희도 쉬운 부위는 쉽다고 말씀드리고 어려운 부위는 어렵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한번 참고해 보시고 바로 이제 촬영하겠습니다. 어, 인솔기를 골고루 뿌려줍니다. 골고루 골고루 뿌려서 어, 일단 여기 지금 제가 보는 시선, 이 사이드미러 보는 시선이 지금 이렇게 이, 이 방향을 보고 있는데 다섯 시 방향, 여기 모서리, 여기 모서리, 이때는 제가 저희가 판매하는 아이피에이, 아이피에이로 먼저 고정을 시킬 겁니다. 위치를 맞추고 아이피에이나 물로 고정. 그 다음에 필름을 당길 거예요. 필름을 필름을 지금 이쪽 방향으로 먼저 당길 거고, 이쪽 방향, 그 다음에 여기.
그래서 여기 테두리, 여기 테두리를 아이피에이나 물을 미리 뿌려줍니다. 그 다음에 손바닥을 이제 감싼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필름을 잡고 필름을 당겨서 이 끝라인까지 맞출 거예요. 그 기준은 사실 작업자의 센스예요. 이 주름을 좀 더 어느 정도 펴줄 거냐, 어느 정도 그 감이 있어요. 그래서 손바닥을 당겨서 맞추고, 그 다음에 여기는 고정. 그 다음에 이쪽 부위도 아이피에이 뿌려서 지금 여기 있는 부분들을 살짝 펴줄 겁니다. 들어서 제가 이쪽 방향으로 필름을 이제 힘의 방향으로 이제 당겼기 때문에 여기 있는 주름들이 조금 펴졌습니다. 이거는 충분히 아이피를 뿌려서 점착이 되고, 지금 필름 보면은 가로로 주름이 잡힌 건데 이건 굉장히 잘 된 거예요. 가로 성형이 돼야 돼요. 가로. 그래서 필름을 다시 이쪽 모서리 고정. 그 다음에 가로가 성형이 됐으면 가로 그 방향대로 squeezing 해주시면 돼요. 그 방향대로. 그 방향대로. 그럼 저도 똑같이 가로로 squeezing. 그 다음에 이쪽 주름 부위들은 아이피에이 물로 뿌려서 이렇게 점착시켜 주시면 이미 성형과 텐션이 생겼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아이피에이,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아이피에이. 자, 그래서 이 필름은 이 당기는 방향, 당기는 힘, 이제 영상 보신 것처럼 피피에프는 고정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가장 좀 난이도가 있다 보니까 도전하실 분들은 참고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저희가 이제 하이랜드 모델 시공 영상이 다 끝났는데 어, 저희가 처음으로 이벤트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저희가 올해 좀 많은 업적을 이뤘기 때문에 뭐 이벤트를 안 한 것도 있고 좀 하고 싶은 마음이 많이 커, 사실 컸어요. 뭐 영상도 따로 제작을 할 거고, 그다음에 저희가 뭐 올해 필름부터 시작해서 뭐 저희가 뭐 이렇게 필름이 이렇게 로고가 없는 대부분 PPF 시장 자체가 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 필름이 이제 로고가 안 박히면 사실 박스 갈이 하는지 정말 중국산 필름인지 이제 구분이 안 돼요. 저희도 사실 몰라요, 이렇게 로고가 없을 때는. 근데 이제 저희는 이제 로고를 넣어서 이렇게 생산을 합니다. 두 달 전부터 유통하기 시작했고, 그래서 사실 이거를 로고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기술도 기술이지만 사실 금전적으로 돈이 많이 들어가요. 돈. 이렇게 한번 생산할 때마다 뭐 몇 천만 원 단위 아니라 억 단위다 보니까 여기에 따르게 리스크도 생기고, 잘 성공해서 올해 뭐 저희 스토어 자체가 네이버에서 뭐 브랜드 스토어가 이제 선정되고, 브랜드 스토어라고 하면은 이해를 잘 못하실 수도 있는데, 전국에 스토어가 오십만 개가 있으면 브랜드 스토어는 단순히 몇백 개밖에 안 됩니다. 뭐 삼백 개, 뭐 사백 개 정도 안 됩니다. 뭐 각 카테고리별로. 그래서 이, 저희가 이제 자동차 보호 필름 쪽에서는 이제 저희가 선정이 되었고 프리미엄 등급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많은 업적을 이뤄서 이제 이벤트를 하려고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벤트 하는 방법은 댓글에 최신순을 선택을 하시고 가로치고 번호, 뭐 저스트쉴드, 뭐 화이팅, 뭐 저스트쉴드, 뭐 번창하세요. 그냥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간략하게, 간략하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오월 삼십일일 금요일 날 오후 여섯 시에 이제 추첨을 통해서 당첨되신 분들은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그래서 총 열 분, 열 분 어떤 걸 드릴 거냐? 실내에 있는 이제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랑 이 열 디스플레이, 초고투명, 지문방지 뭐 둘 중 하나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필름은 일 열이랑 이 열이랑 다 드리고 필름 종류만 선택해 주시면 되고, 만약에 나는 이미 구매했는데 당첨이 됐어, 그럴 때는 저희가 환불 처리해 드립니다. 기존에 구매하신 거는 환불 처리해 드릴 거니까 편하게 하시면 되고, 저희가 이제 앞으로도 자체적으로 다양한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저희도 많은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그만큼 나눠주려고 합니다. 지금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영상에 뭐 좋아요나 저희 뭐 구독을 해주시면은 뭐 앞으로도 참여하실 수도 있으니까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테슬라 하이랜드 모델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